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룩북을 준비했는데 제가 평소에 너무 잘 입고 있는 브랜드 시야쥬와 함께 했고 다섯 가지 룩 빠르게 시작해 볼게요. 가장 먼저 베이직한 아이템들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 one pick입니다. 겉감은 울 팔십오 퍼센트, 캐시미어 십 퍼센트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따뜻하고 꽤나 도톰해요. 이렇게 오버핏 발마칸 코트이고 어깨가 자연스럽게 흐르듯 떨어지는 핏입니다. 손목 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볼륨감 있게 실루엣이 떨어져서 우아하고 격식 있는 자리나 캐주얼 모두 잘 어울리는 코트예요. 무게감도 있는 편이라서 입었을 때 안정감이 들고 기장감이 좀 있는 편이라 제 키랑 비교해보시고 길이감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쇼룸 가서 입어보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 터틀넥 니트인데 캐시미어 혼방이라 얇지만 따뜻하고 착용감이 정말 좋더라고요. 특히 넥라인이 목에 조이지 않아서 편안한 느낌을 주고 이렇게 약간 루즈한 핏이어서 부해 보이지도 않고 답답해 보이지도 않아서 이건 정말 컬러별로 쟁여도 좋겠다 싶었던 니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뒷면 중앙에 절개 라인이랑 로고 장식이 있어서 심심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만약에 제 친구가 이거 입고 나왔으면 어디 건지 물어보고 따라 샀을 법한 니트라 정말 추천드립니다. 여기에 이 데님을 입어줬는데 입어보자마자 반했던 부드러운 조직의 생지 데님이에요. 보통 생지 데님은 좀 빳빳해서 볼 땐 예쁘지만 입었을 때 불편한 느낌이 있는데 이 바지는 그렇지 않고 피부에 닿았을 때 부드러워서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안쪽엔 이렇게 기모가 들어가 있어서 따뜻하고 스트레이트로 쭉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이라 세련된 느낌을 주는 팬츠입니다. 그리고 뒷포켓에는 이렇게 시야쥬 로고 자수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셔츠랑도 매치해봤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팬츠입니다. 연말에 데이트나 모임에 입기 좋은 미니 니트 원피스인데 메리노 울 소재라서 굉장히 부드럽고 따뜻해요. 피부에 닿았을 때 자극이 하나도 없고 도톰해서 포근한 느낌까지 주는 소재입니다. 뒷모습에 절개랑 로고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반묶음이나 올림머리를 하면 훨씬 예쁠 것 같더라고요. 미니 기장이라 러블리한 무드를 주고 단독으로 착용해도 좋지만 저는 모델분처럼 씬벨트를 같이 매치해줬어요. 이거는 일 센티미터 되는 얇은 두께의 벨트인데 한 장의 가죽을 통으로 사용해서 이음새 없는 깔끔한 벨트인데 심플한 룩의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아서 저는 니트 원피스에 이렇게 묶는 느낌으로 했더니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기에 첫 번째 룩에서 보여드린 발마칸 코트를 차콜 컬러로 입어봤는데 블랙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죠. 제가 여쭤보니까 온라인에서는 차콜이 제일 인기가 많고 쇼룸에서는 블랙이 인기가 많다던데 저처럼 키가 작으신 분은 이런 낙낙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 키가 크신 분들은 좀 더 멋스러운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코트라 인기가 많은 제품인 것 같아요. 여기에 이런 feminine한 가방까지 같이 들어주면 하객룩으로 정말 좋은 두 번째 룩입니다. 겨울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퀄팅 자켓인데 보시는 것처럼 다이아몬드 패턴이고 중경량 패딩이라 너무 두껍지도 않고 적당한 보온성이라 답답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여행할 때도 좋고 가볍게 차량 내에서도 입기 좋은 자켓입니다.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이렇게 허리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서 부해 보이지 않게 라인을 잡아주는 거였고, 두 번째로는 포켓도 이렇게 둥글고 큼지막해서 귀여운 느낌까지 줘서 좋더라고요. 컬러는 세 가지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다이아몬드 퀄팅이 제일 잘 표현되는 아이보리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기에 제가 컬러별로 쟁이고 싶어 했던 터틀넥 니트를 입었는데 자켓 카라 모양이 이렇게 셔츠 모양이어서 터틀넥 니트를 입어주는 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요거는 컬러가 세 가지 있는데 그 중에 블랙이랑 melange gray를 정말 추천드려요. 다음으로 루즈 핏 알파카 니트인데 알파카답게 이렇게 폭닥한 소재이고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허리 아래까지 오는 루즈 핏에 팔기장도 길어서 여리여리하면서도 멋스러운 느낌이 나고 단추도 자개 단추라 훨씬 여성스러운 느낌까지 줄 수 있어서 매력적인 니트입니다. 여기에 같이 입은 이 다크 브라운 팬츠는 양면이 기모 처리가 된 코튼 백 퍼센트 소재의 포멀 팬츠예요. 두께감이 있는 소재라 한겨울까지 입기 좋고 개인적으로는 붉은기가 없는 브라운을 좋아해서 그런지 특히 이 컬러가 마음에 들었는데 이런 브라운 톤이 베이지, 화이트, 블랙까지 활용도가 높은 컬러라 한겨울까지 입으실 수 있는 브라운 팬츠를 찾으신다면 이 바지 정말 추천드릴게요. 밑단으로 갈수록 일자로 쭉 떨어져서 다리를 슬림하게 잡아주고 소재도 흐물거리지 않고 탄탄해서 핏이 정말 예쁜 바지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퀄팅보단 좀 더 롱한 기장의 패딩인데 엉덩이를 덮어주는 기장감이고 허리라인 잡아주는 거 없이 편안하게 떨어지는 핏이라 좀 더 실용적인 제품을 찾으신다면 이 패딩을 추천드려요.
이렇게 밑단 부분을 잡아줄 수 있는 스트링이 있고 출근할 때나 주말에 편하게 나갈 때 휘뚜루마뚜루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 안에 후드티나 니트를 두껍게 입어도 불편함 없이 낙낙하게 입으실 수 있는 핏이에요. 여기에 귀여운 케이블 니트를 입어줬는데 굵직한 꽈배기이고 넥라인이 두껍게 난 니트입니다. 역시나 이렇게 뒷면에 로고 장식이 예쁘게 있고 허리까지 내려오는 루즈 핏에 너무 두꺼운 소재가 아니어서 답답하지 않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니트예요. 이런 말랑한 니트에는 코지한 팬츠가 어울릴 것 같아서 조거 팬츠를 같이 매치해줬는데 뽀용한 크림 컬러에 속기모가 따뜻하게 들어가 있고 로고 자수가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심플한 디자인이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조거 스타일이라 밑단을 이렇게 잡아줘서 좀 더 깔끔한 핏으로 연출할 수 있는 팬츠입니다. 특히 어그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팬츠는 같은 소재로 나온 맨투맨도 있어서 이렇게 셋업 느낌으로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시야쥬의 다섯 가지 착장을 소개해드렸는데 기획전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따뜻한 겨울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